자, 그러면 저와 함께 지금부터 WEKA를 깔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WEKA 먼저 이렇게 구글에서 검색해 주시고요. 자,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네, WEKA 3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WEKA는 지금 수업 때, 대면 수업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대면 수업이라는 게 우리가 <clears throat> 제가 그 화면이 나오는 그 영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 이 자바를 구현하는 소위 이제 freeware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니까 공짜예요. 자, 여기 눌러주세요. 짠 눌러주시면, 자, 지금 2022년 6월 버전은 네, WEKA 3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여러분들 잘 들어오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요 위에 설명이 좀 있고요. 자, 영어로 되어 있다고 놀라지 마시고 다운로드 누르세요. 자, 다운로드 누르시면, 자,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버전이 쭉 나오게 되고요. 자, 여러분들을 이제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뭐 맥을 쓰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대부분 윈도우를 쓰실 테니까 여기 here를 누르세요. 자, 지금 2022년 자, 6월 23일 현재 기준으로는 자, WEKA 3.8.6 버전이에요. 그래서 here를 눌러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자, 뜨시면, 자, 지금 보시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이런 걸 누르시고요. 자, 뭐 좀 사용법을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 learn mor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각종 머신러닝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를 하시려면 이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지금 다운로드 있지 않습니까? 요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자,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자, 지금 화면 하단에 보시면, 자, 지금 파일이 이렇게 다운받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용량이 커서요. 네, 한 130메가 정도 됩니다. 뭐 크다고 보면 클 수 있는 용량이고요. 예, 얘를 눌러주시면, 자, 이제부터는 넥스트만 누르시면 돼요. 자, 지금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 까는 방법은, 자, 여기 그 수업 자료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 자료 확인하셔서, 자, 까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 까시고 나서 실제 실습하는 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 이렇게 시간이 계속 깔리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시간 관계상 제가 까는 때까지 요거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요, 녹화는 멈추고, 자, 다 까셨으면요, 자, WEKA를 여기 보시면 최근 추가한 앱에 WEKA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WEKA를 눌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네, 새, 사실 우리가 뉴질랜드에서 요 새를 WEKA라고 부른대요. 자, 기다려 보시면 예, 이렇게 지금 깔리시게 될 겁니다. 짠. 자, WEKA를 다 까셨으면 자, 잠시만요. 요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수업 자료 보시면 자, 지금 요 새 그림 보시고 나면 우측에 요렇게 지금 여러 가지 커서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위에 익스플로러는 여러분들이 단계별로 학습을 어떤 작업을 수행할 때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비교할 때 쓰는 겁니다. 어떤 방법론적으로 어떤 모델들끼리의 결과를 비교할 때 쓰는 거고요. 세 번째 그 날리지 플로우는요, 여러분들이 어떤 그래픽 형태로 어떤 그 커서를 우리가 맵 그리듯이 만들 때 쓰는 겁니다. 우리 수업에서는 잘 다루진 않을 거예요. 저희 다 그 다음에 네 번째 Workbench라고 있는데 이건 통합 작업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imple CLI라고 있는데 이건 스크립트 창이에요. 이 자체가 자바라고 하는 어떤 그런 형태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스크립트를 통해서 보다 정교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 나오는 이론 수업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의사결정 나무를 실습해 보실 텐데 뭐 간단히 다시 한번 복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의사결정 나무라는 거는요. 자, 이렇게 나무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어떤 데이터를 분석해서 우리가 어떤 값을 분류하거나 예측할 때 씁니다. 예를 들면 자, 여러분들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때 아무한테나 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출을 해줄 수 있는 기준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기준을 할 때 또는 여러분들 병원 가서 수술을 받을 때 자, 무조건 수술이 아니라 약물 치료로도 가능하잖아요. 자, 그런 사람들을 치료할 때 어떻게 할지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하나의 규칙을 이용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실습할 것들에 대한 결정나무가 이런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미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CART, C4.5, CHAID, C4.5는 C5까지 나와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결국은 우리가 오늘 실습할 의사결정 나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실습을 하실 텐데, 자, 지금 요 강의 자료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자, 분석 절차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를 가져오실 거고요. 다음에 데이터를 탐색하셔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으로 저장한 다음에 자, 데이터랑 타겟. 자, 타겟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이 목표가 되는 변수를 얘기합니다. 변수라는 거는 하나하나의 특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질병이 있다 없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질병 예측 모형을 만들 때 질병이 타겟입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전처리해주고 훈련용 데이터를 분할해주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든 AI는 자, 훈련이라는 게 학습이에요. 학습을 해서 나중에 얼마큼 성능이 좋은지를 검증할 겁니다. 그 다음에 모델을 구축하고 이걸 다시 검정해서요. 자, 이 여러 가지 성능 지표들, 이게 얼마큼 성능이 좋은지를 확인하실 거고, 마지막으로 최적화를 하시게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습에 앞서서 여러분들, 자, 이 데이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데이터는 뭐냐 하면, 자, 타겟 마케팅을 활용한 캠페인 데이터였습니다. 자, 유니버설 은행이라는 실제 은행인데요. 자, 타겟 마케팅은 우리가 마케팅이라는 게 광고잖아요. 그래서 무작위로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표적 집단에게 예를 들면 20대, 뭐 젊은 사람들 또는 뭐 노인, 자, 이런 분들 대상으로 어떤 캠페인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개인 대출 제한에 대한 수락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대출을 해줄 수 있느냐 안 해주느냐에 대한 거고요. 자, 데이터는 총 50개 사례입니다. 자, 5,000명입니다. 5,000명의 사례고요. 자, 이때 대출을 성공받았던 사람들은 전체 480명이었고, 자, 이거를 계산해 보면 한 9.6% 정도, 10명 중에 1명 정도만 대출을 성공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은 대출이 됐고, 자, 어떤 사람들은 대출이 되지 않았을까요? 자, 그거를 AI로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그러면 여러분들 익스플로러를 눌러주세요. 익스플로러를 누르시면, 자, 이와 같은 창이 하나 뜨시게 될 겁니다. 자, 우리는 가장 먼저 AI를 만들 때, 즉 머신러닝 기계학습을 만들 때 요 창을 많이 쓰실 거예요. 익스플로러. 자, 이걸 누르시고 요 창이 뜨시면, 자, 제일 먼저 무엇을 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데이터를 가져오셔야겠죠. 자, 이걸 좀 키워보겠습니다. 자, 키워서 여기 오픈 파일이라고 돼 있죠. 자, 오픈 파일을 눌러주세요. 짠, 오픈 파일을 열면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이 데이터를 예제 데이터를 쓰실 거예요. 이 예제 데이터는 WEKA를 까시면 WEKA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특히 WEKA에서 쓰는 요 프로그램에서 쓰는 파일은 여러분들 ARFF 파일이라고 그래서 일반 파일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ARFF 파일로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여기 CSV 파일 같은 경우에 ARFF 파일로 변환을 시켜서 자바스크립트가 돌아가는 요 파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게 좀 쉽지 않아서 우리 예제 파일을 쓸 거예요. 자, 예제 파일은 어디 들어있냐면요. 여러분들 로컬 디스크 보통 C 드라이브 쓰시잖아요. C 드라이브로 들어가셔서 자, 여기 Program Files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64비트니까 보통 여기 깔려 있습니다. 프로그램 파일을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WEKA, 우리가 이 프로그램 이름이 WEKA였잖아요. WEKA 폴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셔서 자, 여기 데이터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버전이 그 제가 PPT를 만들었던 그 시점하고 그 잠깐 사이에 또 이게 버전이 업데이트돼서 예제가 좀 달라요. 자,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기서 Credit G라고 하는 요걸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은행에 관련된 건데요. 자, 고객 등급을 매기는 이 Credit G를 더블 클릭하시면 자, 이처럼 화면이 뜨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파일이 제대로 불러와졌다면 지금 보시다시피 자, 여기 이렇게 쭉 화면이 떠 있고요. 자, 좌측에 이런 창들이 있고 밑에는 그래프 창이 있습니다. 분포를 볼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자, 이걸 저장하시려면 여러분들 여기 세이브 있지 않습니까? 세이브를 꾹 눌러주셔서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저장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클래스에 들어가셔서 우리가 분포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분포라는 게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여기 자, 이게 하나하나를 변수라고 합니다. 자, 지금 영어로 적혀 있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이거는 체크했냐, duration 기간, 예를 들면 뭐 은행이라면요, 은행을 이용했던 기간이 되겠죠. 자, 밑에 보면 여기 밑에 이렇게 그 숫자가 적혀 있죠. 예를 들면 은행을 이용한 지 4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라고 돼 있고요. 쭉 가면 한 38개월쯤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요 카운터, 그 사람들에 대한 빈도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들면 또 크레딧 히스토리, 예를 들면 내가 신용카드를 만들고 나서의 요 그 기간들, 요런 게 지금 옆에 쭉 적혀 있죠. 예를 들면 1, 1은 뭐 크레딧 카드가 없다, 2는 뭐 all paid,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지연됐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쭉 사람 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 지금 보시면 1번이라고 되어 있는 요 카테고리, 그러니까 변수의 수는 40명, 밑에 40이라고 되어 있죠. 2번 49명, 49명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표를 그래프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래 창이에요. 자, 그래서 visualizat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우리가 클래스별로 비교도 가능합니다. 자, 이런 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변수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클래스 등급별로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자, 여기 지금 쭉 보셔서 자, 예를 들면 연령대별로 만약에 이 크레딧 카드의 히스토리가 어떠냐, 그 얼마큼 많이 사용했냐를 보시고 싶으시면 자, 여기에 연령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네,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죠. 자, 이렇게. 네, 이렇게. 예를 들면 employment, 뭐 고용자, 자, 이런 측면에서 지금 봤을 때 요 1, 2, 3, 4, 5에 대한 여기 가만히 이렇게 두시면 이렇게 지금 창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자, delayed 된 사람들은 자, 이게 어떤 사람들 등급인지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클래스가 없는 것들, 아까 이렇게 num이라고 되어 있는 건 numeric, 그냥 우리가 숫자예요.
자, 이게 NOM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지금처럼 카테고리, 예를 들면 남자, 여자 이런 성별, 뭐 학년 이런 것들은 우리가 구분으로 되어 있죠, 숫자가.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연속된 숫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몸무게라든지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영어로 numeric이라고 하는데 NUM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시면 까만색으로 되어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뭐 연령 이런 건 등급이 없잖아요. 구분이 없이 그냥 예, 연속된 숫자잖아요. 자, 그런 경우는 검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클래스별로 전체를 보고 싶다 하면 Visualize All이라고 되어 있는 요 버튼 보이시죠? 요거를 짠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네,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자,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지금 로드되고 있는데요. 네, all attribute라고 해서 요게 뜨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자, 제가 시간을 계속 소비할 수는 없어서 중간에 자, 멈추고 지금 다 분석이 돼서 다시 지금 틀었는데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쁘죠? 자, 요렇게 예쁘게 네, 표가 나와요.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뭐냐 하면 각각의 요 지금 요런 거 하나하나를 변수라고 하잖아요. 자, 요 특성별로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밑에 에이지라고 하는 건 연령입니다. 자, 물론 이거는 자, 이렇게 구간을 나누진 않았어요. 자, 하지만 보시면 19살부터 75세까지 예, 성인들이 있고요. 노인까지 계시네요. 자, 그리고 19살인 사람은 몇 명인지 뭐 이런 식으로 쭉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젊은 층이 연령이 많은 층보다 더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닫아주시고요. 자, 다음은 필요 없는 데이터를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 이 지금 이런 하나하나를 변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 변수들 중에서 혹시나 필요 없는 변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자, 나는 이 credit amount라고 하는 요거는 우리 쓰지 않을 거예요. 우리 이 AI 모델에서. 자, 그러면 얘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remove라고 되어 있는 요 커서 있죠. 얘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credit amount라고 하는 다섯 번째 요 변수가 remove. 자, 제거해 달라라고 클릭하시면 자, 어떻습니까? 자, 원래 지금 다섯 번째에 그 amount라는 credit amount라는 변수가 있었는데 없어졌죠. 자, 변수도 지금 20개로 줄었습니다. 자, 이러면 우리는 삭제를 한 것입니다. 자, 데이터 수정도 가능합니다. 데이터 수정은 어디서 가능하냐면요. 자, 요 그 undo를 누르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 우리 키보드에서 백스페이스 같은 거예요. 자, 이전 활동으로 돌아갔으니까 자, 다섯 번째 지금 credit amount 살아있죠. 자, 그 다음에 edit를 누르시면요. 자, edit 이렇게 지금 창이 쭉 뷰어가 나옵니다. 자, 네, 이렇게 지금 우리가 viewer가 나오고요. 자, 이 edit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변수를 여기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자, 여기 다섯 번째 사람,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 게 사람 번호예요. 넘버라고 되어 있는 게 NO가 넘버거든요. 그러니까 주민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가 5번 사람이 예를 들면 자, 제가 요 employment 고용되었느냐를 바꾸고 싶어요. 그럼 여기를 클릭하세요. 커서를 더블 클릭하시면 자, 여기서 자, unemployed를 지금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 이게 아까 1보다 작다라고 돼 있었는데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네, 바꾸고 나시면 OK를 누르시면 바뀌어집니다. 지금 바뀌었다라는 게 이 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카운터가 바뀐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훈련 검증용 데이터를 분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보시면 네, classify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 있죠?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시면 자, 우리가 요건 조금 이론적인 게 필요한데 여러분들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좀 곤란하니까요. 자, 밑에 보시면 자, cross validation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자, cross validation은 우리가 샘플 수가, 샘플이라는 게 이 데이터 수를 얘기해요. 데이터의 사이즈, 즉 예를 들면 뭐 100만 명, 1000만 명 이 정도 되는 데이터면 참 좋겠습니다만 실제로 그런 데이터는 구하기가 어려워서 지금 예를 들면 이 데이터도 예를 들면 한 500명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 이 성능을 우리가 평가할 때 바로 이 cross validation이라는 걸 쓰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 folds는 이제 몇 배라는 의미가 되어 있고요. 10이면 10번 반복해서 예, 교차 검정을 하겠다. 이런 건데 보통 이거 10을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밑에 쭉 타겟이 어떤 건지 이런 것도 정해 주셔야 돼요. 자, 저는 클래스 이게 타겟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교차 검정은 우리가 그 이론 수업에서 좀 말씀을 따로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모델 구축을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훈련 이제 학습 데이터를 나눴고요. 자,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자, 여기 choose 들어가셔서 요 classifier라고 되어 있는 것이 자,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활용할 그 머신 러닝, 그러니까 AI의 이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면 차로 치면 소나타도 있고 그랜저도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그랜저를 탈지, 소나타를 탈지, SUV를 탈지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choose를 들어가세요. 들어가셔서 자, 지금 여기에 모델들이 쭉 있는데 0R이라고 하는 거는 0R이라는 알고리즘, AI 이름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번에 실습하실 건 의사결정 나무 모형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트리라고 되어 있는 걸 들어가셔야 돼요. 자, 트리. 트리를 쭉 눌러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는 자, J48이라고 하는 요걸 쓰실 거예요. 자, 여기 제일 자주 쓰는 그 의사결정 나무 모델이고요. 자, 커서를 가만히 갖다 두시면 자, 여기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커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decision tree에 대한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자바에서는 이렇게 쓰지만, 네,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바에서는 이렇게 쓰지만, 네, C 4.5 프로그램, 예, Programs for Machine Learning이라고 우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게 이제 고도화돼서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트리 모델들은 전부 다 J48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조금 이걸 정교한 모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J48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뭐 옵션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데 그냥 그대로 두시고, 자, 먼저 그대로 둔다는 건 우리가 소위 이제 디폴트라고 표현하는데 그냥 여기 세팅되어 있는 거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 모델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가 클래스를 예측하는 초기 모델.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클래스라는 거는 우리가 신용카드 등급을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는 VIP고 누구는 우리 평민인데, 자, 이거 어떻게 나눴냐? AI가 한번 예측해 보자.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여기 밑에 자, 지금 작동했던 시간이 나와요. 자, 지금 제가 2022년 6월 23일 10시 47분 한 50초, 53초 정도에 시작했는데 3초 만에 네, AI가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자, 위로 쭉 커서를 올려보시면 분석 과정이 쭉 나옵니다. Run information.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은 그 자바 프로그래밍을 하면 똑같이 나와요. 근데 지금 너무나 편하게 클릭 몇 번만으로 자, 자바 프로그래밍을 지금 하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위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어떻게 분류가 되었느냐에 대한 자, 이런 것들이 사실 트리 모양을 그냥 글로 표현한 거예요. 네, 자, 밑에 쭉 보시면 일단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될 거는 자, 정확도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AI는 정확도가 높은 게 좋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지금 classify에 된 사례수가 722개고요. 정확하게 이제 분류된 게 720, 그러니까 71.2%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차가 한 28%, 그러니까 이 모델은 자, 71% 정도 정확하게 자, 신용 등급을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정보를 입력하면 아까 보셨던 그 여러 개의 정보를 가지고 제가 신용 등급이 몇 퍼센트냐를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밑에 보시면 뭐 여기 보시면 뭐 카파 지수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너무 지금 짧은 시간에 설명드리긴 어려워. 여러 가지 이제 성능 지표입니다. 뭐 예를 들면 에러를 보는 지표도 있고요. 이런 거 줄여서 우리가 RMSE라고 부르는데, 자, 이런 것들은 좀 전문적인 거니까 자, 넘어가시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정확도 정도 아주 초보 단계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한번 쭉 보시고요.
자, 보셨으면 자, 이번에는 분류 알고리즘을 좀 바꿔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류 알고리즘 여러분들 어떻게 바꾸셨죠? 자, 여기 choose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choose로 들어가서 자, J48이 아니라 이번에는 좀 다른 좀 정교한 걸로 해볼게요. 자, 랜덤 포레스트가 있네요. 랜덤 포레스트 중에 트리가 있네요. 랜덤 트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클릭하시면 랜덤 트리로 바뀌었어요. 자, 이 랜덤 트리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choose 들어가셔서 커서를 가만히 놓으시면 자, 여기 보시면 설명이 쭉 들어가 있죠. 자, 랜덤 트리라는 거는 자, 어떤 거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이 디폴트로 하시고 그대로 놔두시고요. 옵션은 자, cross validation은 예, 10배 교차 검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걸 바꾸시려면 여기 모어 옵션에 들어가셔서 옵션을 바꾸시면 되는데요. 클릭하실 것도 바꾸시고 하시면 되는데 또는 요걸 누르셔도 됩니다. 근데 예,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요거 hyper parameter라고 그래요. 이건 그냥 두시고 자, 여기서 지금 랜덤 트리 모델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눌러볼게요. 자, 역시 1초 만에 됐죠. 자, 위에 거는 이 모델이 어떻게 나온지에 대한 설명인데요. 일단 요거는 제껴두시고 자, 핵심은 뭐냐? 자, 요 그 제 클래스, 제 고객 등급을, 신용카드 등급을 자, 예측한 요 프로그래밍의 정확도가 자, 지금 어찌 여러분들 금방 해석하시겠죠? 67%밖에 안 돼요. 자, 이번엔 정확도가 좀 낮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요 위에 거 다시 한번 비교해 보려면 요걸 눌러보세요. J48은 아까 71.2% 정도 나왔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자, 랜덤 트리는 오히려 더 떨어졌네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제가 만약 choose 누르셔서 자, 이번에 랜덤 포레스트, 네, 요 모델 아주 유명한 모델이죠. 랜덤 포레스트를 자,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뒤에 줄줄줄 나온 거는 자, 얘 세팅이에요. 자, 요 세팅 바꾸시려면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 하지만 요거는 그대로 남겨놓고요. 자, 스타트만 눌러보십시오. 짠! 네. 자, 요건 시간이 조금 걸렸죠. 왜냐하면 랜덤 포레스트는 좀 계산하는데 조금 오래 걸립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76.1%였어요. 정확도가. 맞죠? 이제 여러분들 해석 금방 하시겠네요. 자, 0.33초 걸렸네요. 자, 근데 76.1%면 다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제일 처음 만들었던 J48 모델보다 좋아졌네요. 그죠? 자, 랜덤 포레스트는 76%, J48은 71%, 그리고 랜덤 트리는 67%였으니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요렇게 우리가 이 모델이 향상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이제 요 위에 이거를 제일 좋은 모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자, 랜덤 포레스트 제일 좋죠. 76.1%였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앞에 보셨던 요 트리 모델 있죠. 자, 요 위에 요 모양들을 이렇게 보면 너무 어렵잖아요. 이게 이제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를 찾아가는 건데 너무 어려우니까 자, 얘네들을 쉽게 보는 방법은 여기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하셔서요. 여기 Visualize Tree라고 돼 있죠? 얘를 누르시면 자, 트리 모양으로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트리 모양으로 보여주기에도 지금 너무 복잡하죠. 지금 네, 트리 이미지가 너무 커서 아무래도 복잡해서 보기 어렵습니다. 이걸 닫아주시고요. 자, J48로 돌아가서 얘를 다시 예, Visualize tree 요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화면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끌고 오셔도 되고요. 네, 노드는 지금 볼 수가 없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어떤 형태로 지금 분류가 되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러도 볼 수가 있어요. 에러는 어떻게 보냐면 지금 이게 정확도니까 에러는 반대로 오류잖아요. 오류를 보시려면 마우스 우측을 클릭하시고 자, 밑에 보시면 자, 여기 Visualize Classifier Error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눌러주시면 짠! 예. 자, 여기 어떻게 분류가 되었는지 여기 좌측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분류점을 보시면 자, 여기 good 있고요. 배드가 있죠. 자, 그래서 점을 클릭하면 우리가 5분류 개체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클릭해 볼게요. 짠. 예, 잘 클릭이 안 되네요. 예. 자, 짠. 예. 클릭이 좀 잘 안 되는데요. 자, 클릭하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5 분류 그래프까지 우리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성능을 볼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ROC 커브라는 게 있습니다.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약간 분류 점 눌렀던 게 지금 이렇게 뜨네요. 닫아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능을 볼 때 ROC 커브라는 걸 많이 써요. 그래서 ROC 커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ROC 커브 어디서 보냐면 Visualize Threshold Curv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hreshold Curve를 보실 때 자, 우리가 good, 그러니까 지금 이게 분류 등급이 좋다 나쁘다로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음을 볼게요. 좋은 거에 대한 성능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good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성능이 나와 있고요. ROC 커브는 쉽게 말씀드리면 요 모서리 있죠. 자, 요 모서리에 가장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이 만약 요렇게 나와 있었으면 제일 좋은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대각선 모양이면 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얘는 50%보다 조금 좋죠. 자, 여기 위에 수치를 보시면 0.6이니까 자, 50보다는 좋지만 1까지 있거든요. 자, 0.99보다는 낮은 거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자, 이 모델의 성능은 이렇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급하게 좀 시간이 오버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